저는 올해 21살이 되었습니다. 20살 때부터 기른 제 머리카락은 어느덧 많이 자라 어깨까지 내려오게 되었죠. 친구들이 머릿결 좋다고 칭찬을 많이 해줘서 평소에 머릿결 관리에 더 신경을 많이 쓰는 편입니다. 어젯밤 일어난 일이에요. 머리를 감기 전 먼저 빗으로 여러 차례 빗어서 머릿결 정돈을 하고 샴푸를 했습니다. 그날따라 제 머리숱이 더 풍성하게 느껴졌어요. 샴푸를 헹구고 정성스레 린스를 했습니다. 그런데 제 머릿결이 유난히 거칠어진 것 같은 거예요. 머리를 숙여 헹구다 머릿결을 확인하려고 고개를 든 순간 저는 기절하고 말았습니다. 귀신이 천장에 매달려 자신의 머리카락을 축 늘어뜨리고 있었거든요. 저는 귀신과 함께 머리를 감고 있었던 거예요.